안녕하세요. 글로벌 거래소 바이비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회원가입, 선물 거래 매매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할인 혜택 받는 방법은 번거로운 방법 없이 영상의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준비해둔 링크로 회원가입을 진행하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Sign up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회원가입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메일로 가입할 것이라면 이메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해주시고 핸드폰 번호로 가입할 것이라면 모바일 넘버를 눌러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가입할 때 국가번호가 다른 번호로 설정되어 있으면 팔십이 혹은 코리아를 검색하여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핸드폰 번호의 경우 둘 다 본인 명의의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계정과 번호여야 인증번호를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데 여덟 자에서 삼십 자 사이로 설정해야 하며 이때 최소 하나의 대문자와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비밀번호까지 설정 완료하였다면 마지막으로 추천 코드에 일팔사구구가 적혀있는지 확인해주세요. 해당 코드가 적혀져 있어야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확인 완료하였다면 Create Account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입한 수단으로 인증코드가 전송이 되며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인증코드가 오지 않았다면 스팸 메일함을 한번 확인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해외에서 발송하는 이메일이다 보니 종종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팸 메일함에도 메일이 없다면 누락된 것일 확률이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코드를 전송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가입을 완료하시면 신원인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만약 신원인증을 진행하지 않으면 바이비트 거래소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필수로 진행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은 모바일로 진행하는 것이 더욱 쉽고 빠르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로 진행할 것이니 바이비트 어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바이비트를 설치해주세요. 바이비트 어플 설치를 완료하였다면 로그인을 진행하면 화면과 같이 뜨게 되는데요. 이때 상단을 보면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라는 문구와 함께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만약 화면과 같이 뜨지 않는다면 왼쪽 상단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회원 정보 아이디 아래 Unverified 아이디를 눌러주세요. 레벨 일 단계만 진행해도 입출금이 가능하니 레벨 일 단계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뜨게 된다면 한 번 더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Country Region of Issue에서 대한민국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코리아를 검색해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엔 신원 인증할 신분증을 고르면 되는데요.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체류허가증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세 개 중 하나를 골라 신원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예시로 주민등록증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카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Confirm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과 같이 뜨는데요. 허용을 눌러주셔야 인증이 가능하므로 꼭 허용을 눌러주세요. 허용을 누르면 바로 사진 촬영으로 진행합니다. 신분증 사진 촬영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촬영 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분증의 사진이 잘리거나 흐릴 경우, 두 번째, 유효 기간이 만료된 경우, 세 번째, 사진 촬영 시에 빛 반사가 심할 경우 등의 이러한 이유들로 인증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과 같이 Issues Detected가 뜨는 경우 사진이 흐리지 않게 제대로 찍혔는지 확인하고 제대로 찍혔다면 Document is readable을 눌러서 실시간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실시간 인증은 화면에 원안에 얼굴을 넣어 잠시 기다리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케이와이씨 인증은 완료되며 빠르면 십 분, 최대 한 시간 소요됩니다.
선물 거래를 진행하려면 선물 지갑에 유에스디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동하기 위해서 먼저 선물 거래 차트로 이동해줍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Derivatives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 유에스디티 Perpetual을 눌러주세요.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Derivatives Account라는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Transfer 기능을 이용해 코인이 있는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Transfer를 누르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From을 잔액이 있는 지갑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From은 Spot을 설정해 주세요. To의 경우는 고정적으로 선물 지갑인 Derivatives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옮길 코인을 유에스디티를 설정해 주시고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해 주세요. 만약 전부를 옮기고 싶으시다면 All을 누르거나 원하는 수량을 입력한 다음 Confirm을 눌러주시면 현물 지갑에 있던 유에스디티가 선물 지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선물 거래의 경우 레버리지 기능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만 청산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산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목록 아이콘을 눌러 선물 거래를 진행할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예시를 들어 리플로 선택하겠습니다. 리플을 클릭해주시면 차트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거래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rade 아래에 있는 Cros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Isolated는 격리, Cross는 교차이며 여기서 격리 교차 포지션을 정하면 됩니다. 먼저 격리의 경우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과 거래에 진입한 금액을 별도로 분리해 거래를 진행하며 거래에 진입한 금액만 사용하여 청산가가 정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교차는 거래에 진입한 금액과 지갑에 있는 자본금을 이용해 거래를 진행하며 자본금이 청산에 도달하면 그대로 청산되는 격리와 다르게 교차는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까지 끌어 사용하기 때문에 격리보단 늦게 청산당할 수 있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까지 사용해 청산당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레버리지의 경우 설정한 포지션 옆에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원하는 배율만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레버리지의 경우 설정한 배율만큼 돈을 벌고 잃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포지션과 레버리지를 설정하셨다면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Limit와 Market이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지정가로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을 눌러서 가격을 설정하는데 가격 설정이 어렵다면 옆에 있는 Order Book을 누르면 가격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Order Book을 이용해 거래에 진입하면 지정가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거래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가격이 오를 것 같다면 Buy Long을 누르고 가격이 내릴 것 같다면 Sell Short를 눌러주세요. 창이 뜨게 되면 거래할 내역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세요. 선물 거래가 완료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차트 밑에 내리면 Positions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다면 Current Orders의 거래 체결이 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결이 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거래를 취소하고 새롭게 다시 거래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Cancel을 누르면 취소가 완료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